안녕하세요. 깐깐크리틱의 스위필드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달아주시는 따뜻한 댓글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에너지가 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독서 리뷰를 들고 왔습니다. 엥, 웬 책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 어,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독서 리뷰를 조금씩 올리고 있었는데요. 어, 궁금해서 한번 해봤습니다. 김난도 교수가 펴낸 트렌드코리아 이천이십일 책이고요. 어, 저희가 또 코스트코 채널이기 때문에 코스트코 소비자로서 내년 소비 트렌드는 과연 어떠한 방향으로 흘러갈 것인가를 미리 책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는 것도 유익하리라 생각을 했습니다. 도대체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내년은 어떠한 모습으로 펼쳐질지 많이들 궁금하실 텐데요. 저도 이번만큼은 꼭 예약 구매를 해서라도 발빠르게 한번 읽어봐야겠다라는 작심을 하고 구매를 해서 어, 재빠르게 읽어봤습니다. 제가 이해하고 납득한 내용을 한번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 아무리 발빠른 트렌드 코리아라고 하더라도 코로나가 덮친 올해만큼은 트렌드 예상이 많이 어긋나 있지 않았을까 싶었습니다. 그러나 예상 외로 스트리밍 라이프, 편리미엄, 업글 인간 등 코로나십구 이후 새로 등장한 트렌드 중에서 트렌드 코리아가 언급하지 못한 새로운 키워드는 없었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코로나 사태로 바뀐 것은 트렌드의 방향이 아니라 속도였다고 하는 거죠. 최근 올해 소비 트렌드를 회고하고 내년을 전망하고 끝으로 올해 대한민국 십 대 트렌드 상품을 소개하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은 아무래도 내년 전망이겠죠. 트렌드 코리아는 매년 다가올 내년의 십 대 트렌드 키워드를 발표하고 있는데요. 재미있는 것은 키워드의 앞글자를 조합해서 그 해의 띠 동물이 포함되도록 작명한다는 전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의 트렌드 키워드는 카우보이 히어로입니다. 트렌드 코리아는 팬데믹 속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자는 뜻, 백신의 기원이 된 소의 해, 현실을 직시하되 희망을 잃지 말자는 의미에서 카우보이 히어로로 키워드를 선정했다고 하는데요. 날뛰는 소를 마침내 길들이는 멋진 카우보이처럼 시의적절한 전략으로 팬데믹의 위기를 헤쳐나가기를 기원하는 뜻을 담았다고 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내년 전망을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브이노믹스입니다. 브이노믹스는 바이러스가 이미 바꿔놓은 그리고 앞으로 바꾸게 될 경제를 말합니다. 향후 경기 회복 양상은 전반적으로 K자형으로 양극화를 보이겠지만 업종별로는 다양한 모습을 보일 것이라고 하는데요. 이 차이를 만드는 중요한 변수는 사람을 마주 대해야 하는 대면성이 얼마나 높냐, 또 대체할 수 있는 대체제가 있느냐, 기존에 진행되던 트렌드와 얼마나 부합하고 있냐는 것입니다. 예컨대 코로나십구로 내과, 소아과, 치과 등의 방문을 자제하고 있지만 상황이 개선되면 치료를 위해 방문할 수밖에 없게 되겠죠. 이런 경우는 V자형으로 빠른 회복을 보이겠죠. 이와 반대로 코로나 사태로 반사적 수요나 보복 소비로 특수를 누렸던 화상 커뮤니케이션, 어, 줌 같은 경우겠죠. 국내 여행, 또 가구, 홈웨어 등은 역 V자형으로 매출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언택트 트렌드 많이 들으셨죠? 언택트 트렌드는 대면, 비대면 혼합의 황금 비율을 찾아갈 것이라고 하는데요. 조직 관리에서는 업무의 성격에 따라 재택근무나 유연근무를 자유롭게 실시하게 되고요. 교육에서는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 수업이 적절하게 보완되는 blended learning이 대세로 자리 잡을 거라고 합니다. 유통에서는 고객 경험 극대화가 핵심 요소로 떠오를 거라고 하고요. 소비자들의 가치는 안정적 브랜드를 선호하고 친환경과 본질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질적 변화를 보인다고 합니다. 인간은 질병 앞에 평등하지만 질병에 노출될 확률은 평등하지 않다. 이 문장은 양극화에 대한 시사점을 놓칠 수가 없는데요. 이러한 코로나 양극화에 대처하기 위해서는 공동체 의식의 회복, 정부 역할의 균형 회복, 각 조직의 변화 대응 역량 등이 중요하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흑사병의 중세를 끝내고 르네상스를 이끈 결정적 계기가 됐듯 세계적인 코로나 희생이 이십일 세기의 르네상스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용기 있는 트렌드 대응 능력이 절실한 거죠. 적응하거나 죽거나. Die or adapt. 세계경제포럼 클라우스 슈밥 회장의 말입니다. 다음으로 레이어드 홈입니다.
바이러스로 인해 바깥 세상이 또 생활이 제한되고 위험해지면서 어, 집의 역할이 새롭게 정의되고 있습니다. 의식주의 기본 기능에서 업무와 휴식, 놀이와 창의 기능을 겸하고 인근 동네로까지 공간이 확장됩니다. 집의 기본 기능 위에 다른 기능이 더해지는 다층적 공간으로서의 변신을 레이어드 홈이라고 명명하고 있는데요. 미래 소비 산업의 변화의 요람은 바로 집이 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집이 더 중요해진다는데 날뛰는 집값은 어떻게 할까요? 걱정이죠. 다음은 자본주의 키즈입니다. 돈과 소비에 편견이 없는 새로운 소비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광고, 시장, 금융 등 자본주의적 요소 속에 자라서 자본주의 생리를 몸으로 체득한 세대가 소비의 주체로 성장한 것입니다. 돈 밝히면 못 쓴다라는 말은 옛말이 되었고요. 돈에 박지 않으면 정말 못 쓰게 된다는 말이 생활 신조어로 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 재테크, 부동산 투자 관련 유튜브 채널이 많은 것만 보더라도 그렇죠. 다음은 거침없이 피보팅입니다. Pivoting은 축을 옮긴다는 스포츠 용어입니다. 경제에서는 사업 전환을 뜻하기도 하고요. 소셜 게임과 위치 기반 에스엔에스 기능 서비스가 인스타그램으로 전환되고 비디오 테이프 우편 배달 서비스가 스트리밍 기반 온라인 영화 플랫폼 넷플릭스가 된 것처럼 소비자의 변화 무쌍한 니즈에 맞추어 사업을 신속하게 전환한다는 전략입니다. 철저한 계획보다는 실험에 초점을 둔다는 점이 특징이고요. 가설을 세우고 테스트해보고 수정하고 다시 테스트를 끊임없이 반복하며 전략을 수시로 수정하는 일련의 과정을 말합니다. 왠지 철저하게 장기적인 계획을 세운다는 말이 촌스럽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롤코 라이프입니다. 아찔하고 짜릿한 롤러코스터는 오늘날의 돌발적인 Z세대의 라이프 스타일을 닮았다고 하는데요. 이들은 유행하는 이벤트나 챌린지에 열광하고 상식적인 예측을 벗어나거나 이색적인 콜라보레이션을 아주 좋아합니다. 달고나 커피나 아무 노래 챌린지처럼 짧게 즐기고 빠지는 것을 즐기죠. 아무리 재미있어도 다 즐기고 나면 미련 없이 하차하고 다음 놀거리로 갈아탑니다. 이 같은 롤러코스터 라이프를 사는 롤코족이 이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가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완벽한 마케팅보다는 재빠르게 치고 빠지는 숏캐팅이 중요해졌다고 합니다. 어디서 사고 칠지 모르는 실험정신 강한 마케터가 더 중요해지는 시기가 아닐까 싶고요.
다음으로 해시태그 오하운, 오늘 하루 운동이라는 뜻입니다. 운동이 붐이죠. 등산로에 레깅스 차림의 남녀노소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고요. 골프와 서핑이 대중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운동 열풍은 코로나 영향으로 건강과 면역에 관심이 커진 것뿐만 아니라 자기 관리가 중요한 엠지세대, 그러니까 밀레니얼, 음, Z세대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정체의 시대에 운동으로 성취감을 찾으려는 경향, 관련 기기 및 플랫폼 시장의 성장 등 복합적인 원인이 일으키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N차 신상입니다. 요즘 사람들에게 중고품은 단순히 남이 쓰던 상품이 아니라 여러 차례, 즉 N차 거래되더라도 신상품과 다름없이 받아들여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즉 N차 신상이라 부를 수 있겠죠. 새로운 것을 사도 결국 중고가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자본주의 키즈는 굳이 비싸게 값을 치러야 하는 신상에 집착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중고 마켓의 급성장은 소비 기준이 소유에서 사용으로 이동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새 제품을 많이 소유하는 것보다 사용해본 경험 자체를 더 중요시하는 경향이죠. 소비를 넘어서 처분까지 생각하는 환경 세대이기도 합니다. 중고나라 당근마켓에서 중고품 팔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처분하는 재미가 은근 쏠쏠하게 있더라고요. 다음은 씨엑스 유니버스입니다. 고객이 접하는 브랜드의 수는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고 고객 충성도는 갈수록 떨어지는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객 경험의 총체적 관리라고 합니다. 좀 어렵죠? 고객 경험을 Customer Experience 씨엑스라고 하는데요. 여기에 마블 유니버스처럼 특정 브랜드의 세계관을 함께 공유할 때 이를 씨엑스 유니버스라고 부른다고 하는데요. 씨엑스는 능동적이고 예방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며 고객이 깨닫기 전에 만족시켜야 하는 선행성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고객 만족의 개념이 더욱 강력해졌다고 이해하면 될까요? 이젠 브랜드 세계관까지 구축하려고 하는군요. 다음은 labeling 게임입니다. 예능 프로그램 속 부캐라는 단어도 많이 회자되고 있는 요즘인데요. 한 사람이 여러 정체성을 갖는 멀티 페르소나의 시대에 나는 누구인가는 스스로도 대답하기 어려운 질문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와 불경기 그리고 격변하는 사회 트렌드 속에서 내가 내세울 수 있는 자원은 과연 무엇일까? 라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기 정체성을 찾기 위한 방법으로 엠비티아이 유형 테스트 등 labeling 게임에 몰두하게 되는데요. 페북에 돌아다니는 유형 테스트는 여전히 끊임없이 전달되고 있는 요즘입니다. 나의 정체성에 대한 고민이 일상에서 소비의 즐거움으로 치환되기도 하는데요. 내가 이런 사람이어서 이런 브랜드를 사는 게 아니라 이런 브랜드를 사는 걸 보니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라는 역의 인과관계? 거꾸로 된 인과관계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내 소비를 보고 나를 정의하라고 한다는 점이 글쎄요, 자연스럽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으로 휴먼 터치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언택트 트렌드가 떠오르면서 기술이 지향해야 할 방향이 인간과의 단절이나 대체가 아니라 인간적 접촉을 보완해주는 역할이어야 한다는 점이 점점 명확해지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휴먼 터치의 필요성이 더 커진 점인데요. 휴먼 터치는 인간적인 손길을 기술로 만들거나 기술을 최대한 인간적으로 만들겠다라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인간의 손길은 여전히 필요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올 한 해 사람들과의 부대낌과 스킨십이 참 그리웠던 한 해였죠. 다시 앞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책 서문에는 스톡데일 패러독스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미국의 해군 장교 제임스 스톡데일의 이야기인데요. 그는 베트남 전쟁 중 포로가 되어서 천구백육십오 년부터 약 팔 년간 온갖 고문과 고초를 겪었다고 합니다. 포로 수용소에서 이번 크리스마스가 되면 풀려나겠지, 다음 부활절이 되면 풀려나겠지라며 희망을 버리지 않았던 일반적 낙관론자들은 기대가 좌절될 때마다 실망을 하고 결국 다수가 자살하거나 죽었다고 합니다. 반면에 비관적인 현실을 있는 그대로 냉정하게 받아들이는 동시에 강한 생존 의지를 보였던 합리적 낙관주의자들은 가혹한 포로 생활을 견뎌냈다고 하는데요. 이런 역설적인 측면 때문에 패러독스라는 단어가 붙었다고 합니다. 스톡데일 패러독스는 우리가 희망을 가지더라도 현재 직면한 문제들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냉혹한 현실을 직시하라. 그러나 믿음은 잃지 말라. 미국의 컨설턴트 짐 콜린스의 말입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이 사태가 언제 끝날 것인가 라는 질문을 참 많이 합니다. 저도 그랬는데요. 이 질문은 예전 비즈니스 모델과 사고방식을 품은 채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면 그 이전으로 돌아가겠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 마음도 그랬습니다. 돌아가고 싶더라고요.
그러나 한번 변화된 것은 과거로 회귀하긴 어렵다고 합니다. 지금의 트렌드를 분석하고 거기에 충실하게 대응해 스스로를 바꿔나가는 것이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자 유일한 대응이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변화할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깐깐크리틱의 수입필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